자, 이번 시간 저 씨에스윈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침묵을 지켜온 종목 중 하나가 되겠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일봉 기준 백팔십이 평 예, 위에 있는 이백사십이 평 라인 하단에 커버링 들어가는 모습이었고, 해서 부근마다 접근 가능하다라는 말씀은 자주 드려왔습니다. 그 와중에 어쨌든간 박스권 흐름을 좀 이어와서 지지부진하던 모습이었는데, 어, 전거래일을 기준으로 장대 양봉 형성했고요. 오늘도 뭐 나쁘지 않게 양봉 마감이 되었습니다. 뭐 시장을 또 감안했을 때도 나쁘지 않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고, 씨에스윈드가 어느 정도 바닥권을 좀 충분히 형성한 듯한 모습도 있어서 장기적으로 보면 역삼산을 또 기록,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슬슬 고점을 돌파하려는 신호가 나오는 게 아닌가 해석되고 있는데, 관련해서 기업 이슈 한번 체크해 보고요. 대응법도 말씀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씨에스윈드입니다. 풍력발전 전문 기업이죠. 자, 풍력과 관련해서는 씨에스윈드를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대장주고요. 자, 시총이 사조 가까이 나오는데 이게 사실은 훨씬 더 높은 시총을 자랑했는데 지금은 좀 밀려있죠. 자, 이천육 년 처음 설립된 기업이고 눈부신 성장과 발전을 이룩해내면서 십사 년도 상장되었습니다. 자, 매출액은 약간 모자른 일조 기록을 했었습니다. 자, 현재 뭐 이슈 되는 거, 자, 미국에서 클린 에너지 의무사용제도 도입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게 뭐 저희도 현실로 좀 다가오고 있지만 미국이나 뭐 캐나다, 뭐 유럽 이런 데는 유독 더 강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 더 이상 옛날 얘기가 아니고 또 남의 얘기가 아니다. 저희도 뭐 폭염이 이어지고 있는데 제가 뭐 다큐 같은 걸 좀 좋아해가지고 종종 보는데요. 어쩌면 이천이십일 년도가, 이천이십일 년도가 사실은 한국을 기준으로 봤을 때 소빙기, 네, 소빙기에 좀 해당이 돼가지고 약간 추웠어야 된다. 최저 기온을 자랑하는 여름이 되었을 수도 있다 라는 얘기가 있어요. 어디까지나 뭐 얘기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 근데 그냥 단순히 그래도 저희가 비교를 해보면은, 그러면 원래 같으면 예를 들어 뭐 여름이어도 최고 온도가 삼십 도를 안 넘는 한 해가 되어야 하는데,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삼십육 도 막 이렇게 나가거든요. 뭐 북한도 예외일 게 없고요. 뭐 캐나다는 뭐 원래 이십 몇 도 이 정도만 유지가 되던 곳이었는데, 뭐 호주할 것 없이 고온 열돔 현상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서 십팔 년도를 재현하는 모습인데, 이에 대해서 미국 사람들은 유독 강하게 느끼는 거예요. 왜냐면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가장 실력 좋은 소방관이 캘리포니아 소방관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캘리포니아에서는 소방을 할 때, 소방활동을 할 때 헬기가 아닌 여객기만한 그런 비행기를 활용을 합니다. 그만큼 어마어마한 시설을 갖추고 있고 면적이 넓다 뭐 그런 의미인데, 근데 이 산불 잡기로 유명한 호주와 미국, 예, 캘리포니아 쪽 소방관들이 맥을 못 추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한두 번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 아닌데 왜 대비를 못하느냐? 못할 수밖에 없는 거죠. 물이 부족하니까. 또 그만큼 열기가 강하고 건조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캐나다 같은 데서 이제 에어컨 같은 게 막 팔리는데 원래 에어컨이 이게 팔리던 나라들이 아닌 거죠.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아, 이제는 풍력 에너지, 태양광 에너지, 그린 에너지로 가야 된다 라는 게 더욱더 강한 인식이 되고 있고, 그래서 미국에서 의무, 바이든 대통령이 되면서 유독 더 그런 부분이 또 강조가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전기차 시장, 또 뭐 이런 풍력 시장, 태양광 시장 모두 다, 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저 역시 뭐 개인적으로 예측을 해봤을 때 씨에스윈드 현재 가격이 그렇게 높다라고 보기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시장적인 여건과 흐름을 좀 감안했을 때, 예, 나쁘지 않다. 다만 제가 뭐 예측을 해봤자 얼마나 예측을 하겠습니까? 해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추세 라인에 맞춘 대응을 해주시는 게 가장 유익하다라는 말씀드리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장기 대응 분들은 일봉 기준 이백사십이 평 그대로 잡고 이탈 마감 없으면 부분 매수, 이탈 마감 시에만 매도 접근을 이어주시면 좋겠고요. 단기 접근 분들은 육십 분봉 기준 십일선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사실상 종목의 특성상 라인 커버가 잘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중장기적인 흐름을 자랑하기 때문에 일봉 기준 이백사십이 평에 더 우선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